자, 광교 상가입니다. 광교역 바로 앞이긴 한데 조금 떨어져 있죠. 4차 경매라서 최저가가 34%예요. 11건 전부 다. 이 중에서 요번에 한 몇 건은 낙찰될 것이고 몇 건은 또 유찰이 될 것입니다. 지금 이 건물이긴 한데 지도를 먼저 보겠습니다. 지도상으로 볼 때는 광교역하고는 가까운데 이제 이 라인 자체가 조금 떨어져 있죠. 상가로서는 조금 위치가 조금 뒤쪽이라 road view를 이렇게 보면은 요 사거리에서 볼게요. 이쪽이 광교역이고요. 이 상가 건물이면 괜찮겠지만은 이 상가입니다. 이 안쪽 상가. 이 상가였으면 벌써 많이들 낙찰됐죠. 자, 이쪽 상가인데 1층에 쭈르르 몇 개 하고 2층에 이쪽에서 보이는 상가는 없어요. 3층만 여기 두 칸이 있습니다. 3층만 이쪽에 두 칸이 경매로 지금 공실이에요. 여기는 3층은 아직 공실. 자, 안쪽으로 한번 입구 쪽으로 가보겠습니다. 입구는 이쪽 상가 사이, 요 사이로 들어 요 뒤에 건물입니다. 주차 건물이라서 조금 감은 떨어지죠. 그래도 롯데리아도 있고 이쪽에 이제 먹자가 약간 활성화돼 있는 그런 상가입니다. 지금 여기 나와 있는 게 이제 여기 111호, 112호, 113호 이렇게 쭈르르 세 개가 나와 있어요. 조감도를 잠깐 보시게 되면은 이렇게 111, 112, 113, 그 다음에 이쪽에 119, 120, 123, 114 이렇게 쭈르 나와 있고 2층에 두 칸, 3층에 두 칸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. 요 중에서 요번에 낙찰될 물건이 보이죠? 안 될 수도 있죠. 확률이 이제 높다는 거죠. 하나하나 자세히 보겠습니다. 요게 이제 1번 물건 커피숍하고 있고 2번 물건은 비어 있어요. 그냥 분양 사무실로 쓰다가 지금 분양이 안 된 것들만 남아가지고 이렇게 나온 겁니다. 임차는 놨는데 요거는 이제 빈 사무실이나 마찬가지고 여기는 한식 뷔페 중에 요 한 칸, 그 다음에 여기 돼지고기집 두 칸, 이렇게 두 칸입니다.
이쪽 두 칸, 끝에 두 칸, 요 끝에 두 칸입니다. 이렇게. 그 다음에 2층이 요 자리인데 괜찮아 보여요. 2층은. 여기도 두 칸짜리입니다. 여기가 지금 LG 럭셔리 뷰티라고 써 있는데 여기가 지금 경매로 나왔고 3층은 저쪽 라인이라서 여기서는 안 보입니다. 하나씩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1번 물건 111호 10억 9천이 3억 7천으로 됐습니다. 여기가 커피숍인데 임차인 신고가 5천에 150만원, 5천에 150만원. 통로 옆이라서 괜찮아 보이긴 하죠. 이제 가격이 약간 애매하기는 한데 뭐 낙찰 가능성이 있습니다. 그 다음에 112호 같은 경우 2억 9,700, 가격이 조금 낮죠. 비어 있어요 지금. 뭐 500에 50 뭐 이런 식으로 신고는 돼 있는데 의미 없는 뭐 신고 액수고, 그 다음에 3번 물건이 가격이 같죠. 112호, 113호 쭈루루 같으니까 지금 뭐 113호 같은 경우는 묶어가지고 같이 쓰는 한식 뷔페집. 113호는 2천에 210만원 이렇게 신고는 되어 있어요. 210만원. 그러면 가격이 괜찮은 건데요. 210만원인데 3억대에 살 수 있다. 월세가 210만원이면 괜찮은 건데 뭐 여기 임차인 입장에서 계속 가게를 할 것이냐 나갈 것이냐 이제 그런 게 상당히 중요하죠. 그 다음에 113호까지 봤으니까 4번 물건이 119호입니다. 119호. 119호, 120호 같다고 보시면 되죠. 터서 지금 여기를 다 고깃집으로 트고 있죠. 119, 120, 122, 124, 아니 123, 124. 여기는 뭐 거의 가격이 비슷하다고 보시면 돼요. 4번, 5번, 6번, 7번 물건들은 최저가 3억 2,800까지 내려왔습니다. 여기 지금 신고된 거는 이 4개 다 합쳐가지고 6,000에 660으로 돼 있어요. 6,000에 660. 그럼 한 칸당 한 1,500에 150만원 조금 넘는다는 얘기죠. 150만원, 1,500에 150이면은 낙찰 가격이 약간 5% 그 정도에서 지금 맞춰 놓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약간 애매하고. 자, 그 다음에 8번하고 9번 물건이 2층입니다. 206호, 207호인데 2억 1,360만원. 206호, 그 다음에 207호가 2억 1,300, 똑같네요. 가격이 같은데 사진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럭셔리 뷰티 안쪽에서 봤을 때 아까 바깥에서도 2층의 창문으로 보였었죠. 이렇게 해서 206호, 207호가 두 개를 터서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. 월세는 지금 206호가 2,000에 180 신고되어 있어요. 207호는 2,000에 200 따로따로 신고는 되어 있는데 이제 뭐 확인은 해봐야죠. 이쪽에 이제 임차인이 얼마나 영업을 잘하고 계속 유지를 할 것이냐, 그런 게 상당히 중요하죠. 경매 입장에서는. 보통 이제 자기들이 쓰려고도 낙찰을 받지만은 상가 경매 같은 경우는 이제 월세를 받기 위해서 많이들 입찰을 하니까요. 그 다음에 10번, 11번 물건은 3층입니다. 3층 301호하고 11번이 303호예요. 중간에 빵꾸가 났어요. 이렇게 301호, 303호 이렇게 나와서 뭐 지금은 공실입니다. 이렇게 301호도 공실, 둘 다 이렇게 공실인데 이거는 별도로 이제 쓰실 분이 있다면은 아까 외곽에서 봤을 때는 조금 보였으니까 바깥에 도로변에서 볼 때는 약간 보이는 면이 있었죠. 그래서 평수가 지금 40평에 2억 4천이면은 어느 정도 뭐 사무실이든 어떤 용도가 그냥 그럭저럭 쓸만한 건물이에요. 광교하고 가깝기 때문에 3층 사무실로 쓰실 사람들한테는 좋을 것 같습니다. 공실이니까 여기 같은 경우는. 자, 이렇게 11개의 물건을 봤습니다. 자, 관심 있는 분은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.